와!
네 개.
세 개, 세 개, 아, 세 개, 아, 세 개.
네 개, 네 개. 이건 네 개다. 이건 네 개다.
와.
동욱이.
아, 반대리.
아, 일, 아, 진짜.
장인이 또.
잠시만.
그러니까 니 두 번 해야 아, 두 번 줘.
타임, 오케이, 타임. 두 번, 두 번.
한 개 내가 골라줘. 안 된다, 김은 안 된다. 아, 내가 골라줘. 장인이 한 골라주고. 장인이 골라주고 해줄게.
아, 골라주세요.
장인이 골라주는 거.
자, 장인이 골라줄게, 장인이.
장인이 골라주면 해줄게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장인이 골라주면 이긴다. 아, 아,
와, 저게 안 되노.
아, 이게 좀 약하고. 장인이 고르면 이길 수 있다. 이게 딱 보여. 이길 수 있는 그게 딱 보이는데 동욱이는 아까부터 안 보였어.
한 감. 이걸로 감.
감? 이걸로 감?
감. No no.
아, 해본대, 해본대, 해본대. 자, 오케이. 자, 동욱이. 자, 몇 개 할 것인가?
아, 긴장됨.
시작, 시작, 시작.
오! 와!
뭐야? 아니, 옆에서.
<laughs> 동욱이 짐.
갑시다.
<laughs>